땅값은 다 비싸다는데.
다 비싸 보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선생님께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부의 상징, 대한민국에서 부를 이끄는 가장 중심이 되는 부동산 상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이 팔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서울 경기권의 이 땅값이 가장 높거든요.
네.
그런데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리고 지금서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것들 중에 어느 지역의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를 것 같은지 여쭤봐도 되나요?
땅값은 다 비싸다는데.
다 비싸 보이세요?
네. 주소를 듣고 그 땅이 어떻게 생겼다, 왜 흙만 보이냐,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갖고 있어라고 갖고 있으면 돈 된다라고 하셨던 거는 저는 저 위쪽 의정부 가까이 있는 쪽도 있었어요.
음. 음,
그 의정부 가까이 있는 쪽도 있었고, 그 다음에 천안 근교, 천안 근교에도 돈이 올라간다 그랬고.
네네네네네네. 그게 세. 그러면요, 선생님, 제가 시를 쭉 불러드릴게요.
예. 예.
일단 경기도권 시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이십육 개의 도시를 갖고 있고 네 개의 군을 갖고 있고요. 수원시, 성남시, 의정부시, 안양시, 부천시, 광명시, 평택시, 동두천시, 안산시, 시는 빼겠습니다. 고양, 과천, 구리, 남양주, 오산, 시흥, 군포, 의왕, 하남, 용인, 파주, 인천, 김포, 화성, 광주, 양주, 포천, 여주, 연천, 가평, 양평,
포천, 연천, 남양주, 그 다음에 양평. 예, 하남은, 네, 하남은 근데 조금 늦게,
하남까지. 아,
늦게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평택?
네.
예, 평택.
음,
거기도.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그쪽에 땅을 소유하고 <laughs> 계신 분은 팔지 마세요. 그리고 선생님께 전화를 드려서 한 번 더 기운을 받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요번에는 제가 서울권의 도시를 한번 읊어드릴게요.
네.
스물다섯 개의 도시를 갖고 있고요. 제가 구는 빼고 구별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종로, 중구, 용산, 성동, 광진, 동대문, 중랑, 성북, 강북, 도봉, 노원, 은평, 서대문, 마포, 양천, 서구, 구로, 금천, 영등포, 동작, 관악, 서초, 강남, 송파,
저는 강북, 강북하고, 그 다음에 송파는 계속 올라갈 거고, 서대문?
강북, 강북구. 네. 네.
서대문.
서대문, 강북, 송파.
네.
어, 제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왜 여기 땅값이 올라갈까요? 라고 여쭤보지 않겠습니다. 이 부동산 관련된 이 자산을 갖고 계신 분들은 컨텐츠 자체 내에서 이거를 오픈해버리는 걸 싫어하세요. 그리고 직접 오셔서 그게 왜 그런지 본인이 갖고 있는 땅의 기운이 어떤지 여쭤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